저는 지금 홍콩 공항에 있습니다. 제가 왜 터키가 아니라 홍콩 공항에 있냐면요. 원래는 제가 터키 항공을 타고 가기로 했잖아요. 근데 어제 갑자기 음, 영화를 보고 <laughs> 겨울왕국을 보고 집에 돌아와서 짐을 싸고 있었어요. 다음날 출발해야 하니까. 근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. 터키 항공이래요. 근데 저보고 왜 안 오니에요. 그래서 엥? 내일 아니에요? 이랬죠. 근데 제가 착각한 거였어요.
이십삼 일 열한 시 오십구 분에서 이십사 일로 넘어가는 그 자정 열두 시였는데 저는 이십사 일 날 밤으로 생각했어요. 그냥 헷갈린 거죠.
이십사일 열두 시를 보고 그게 이십사일 날 깜깜한 날 이십삼 일이라고는 아예 생각, 그러니까 그 이십삼 일로 넘어가는 그 이십사일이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했어요. 저 한 달 전부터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.
그래서 제가 비행기를 놓치고 하, 그 순간만 생각하면 정말 아찔합니다. 그래서 얼른 다시 비행기 표를 구매해서 결국 터키항공 표는 환불을 다시 못 받을 것 같고 이거를 구십만 원을 주고 다시 샀습니다. 어제는 정말 너무 충격 먹어서 이거 다 때려쳐야 되나 했는데 또 숙소를 다 예약을 해놔서 가긴 가야겠고 멘붕이었어요, 멘붕. 그래서 사실 너무 창피해서 어디다 말도 못하고 제가 멍충 비용을 여행 갈 때마다 좀 많이 쓰는데 거의 이거는 멍충 비용 수준이 아니라 이 팔십만 원을 날린 거니까 이코노미를 백육십만 원 가격에 간 거죠. 근데 대기를 여섯 시간 동안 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실수하시는 분 없겠죠. 그래도 지금 기분 괜찮습니다. 잊어버리고 여행하는 중이에요. 여행이라기보단 맥주만 마시고 있는데 아무튼 액땜했다 생각하고 나머지 여행 잘 하겠습니다. 뿅. 지금 수화물을 찾았는데 제가 아직 유심칩이 없어서 지도 없이 지하철을 타고 숙소로 가야 합니다. 성공할 수 있기를. 전에는 한번 길을 잃었거든요. 완전 길치라. 파이팅!